안녕하세요, Manduri예요. 오늘은 남녀노소 좋아하는 양배추 샐러드 만들어 볼게요. 끝없는 다이어트 다들 힘드시죠? 모두들 화이팅 하세요. 근데 난 안 할랜다. 양배추를 식초에 뽀독뽀독 씻고 원하는 모양대로 잘라주세요. 저는 길쭉하게 먹고 싶어서 길게 잘랐어요. 아참, 이것은 스토케에서 보내주신 케첩이에요. 마요네즈 만들 때 넣었답니다. 새콤달콤한 맛으로 입맛을 돋궈줘서 너무 좋았답니다. 원하는 만큼 케첩과 마요네즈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주세요. 냄비에 넣고 슥슥 비비기만 하면 완성! 아, 좀 더 멋져 보이고 싶다고요? 그렇다면 파슬리를 위에 뿌리면 더욱 멋스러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누르면 길가다 만원 죽는다.